오케이. 착하다. 귀엽다. 자, 순간과 영원의 하모니. 누가 여신상을 훼손했는데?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응? 뭐지? 모델이 되어달래. 설명하는 자세를 그대로 보여주면 돼? 뭔데? 우아하게 인사. 격식 인사 2를 사용한다. 행동 하트. 뿅. 마음껏 뽐내는 자세. 자랑. 근육 자랑이죠. 파리 1광구 1층 3구역에서 붉은 조각을 구해달라고? 천막으로 와달래요. 거기야? 오케이, 알겠네. 던전을 돌고 오겠네. 음? 잠깐만, 좀 나중에 할게. 미안. 자, 조각가의 천막으로 이동. 날개를 사용해준다. 얼마나 쓴 거임? 도구 손질 끝났대요. 자, 화면 더 이상 못 돌리는구나. 오케이. 조각을 전달했더니 내면에 잠든 야성, 내가 고민이? 오케이. 착하다. 귀엽다. 생명을 불어넣었지.
순간과 영원의 하모니라는 이런 어설픈 제목을 이렇게 준 거야? 오케이.